2018년 무술년 새해. 매년 새해가 되면 많은 것들이 새롭게 바뀌곤 하는데요. 올해도 우리 삶을 더 살맛나게 해주기 위해 많은 정책 제도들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2018년 새롭게 시행되는 정책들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2018년의 최대의 핫 이슈죠. 바로 최저임금 인상 소식입니다. 최저임금이 작년 6,470원에서 올해 7,530원으로 인상되었는데요. 지난 5년간 평균 인상률 7.4%보다 2배 이상 오른 최저임금. 침체된 경제의 활력소가 될 수 있을지 기대해봐야겠죠? 또한 실직 후 재취업하는 기간에 지급되는 실업급여. 새해부터는 일일 실업급여 상한액이 기존 5만 원에서 6만 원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한편 최저임금 인상으로 부담이 커진 소상공인과 영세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도 있죠. 30인 미만 근로자를 고용 중인 개인 혹은 법인 사업자는 근로자 한 명당 한 달에 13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또 올해부터는 출퇴근 중 사고가 나면 업무재해로 100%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외식 창업을 미리 경험할 기회도 늘었죠. 외식 창업 incubating 시설이 전국 5곳으로 확대되었으며 참가자 부담은 50%에서 30%로 줄었다고 합니다. 보육대란에 마음 졸였던 학부모님들은 한시름 놓게 되었는데요. 충청도에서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전액 국고 지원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새해부터는 신혼부부들에 대한 주택 대출금리가 최소 0.2%포인트에서 최고 0.55%포인트까지 인하됩니다. 대상자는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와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신혼부부라고 하니 참고하세요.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도 확대됐는데요. 중증질환이나 희소난치성 질환 의료비는 한도 없이 의료비 세액공제가 적용됩니다. 고금리 대출 이용자라면 여신금융기관에 적용되는 법정 최고금리 인하에 주목. 만 25세 이상의 단독 세대주에게만 지원되던 버팀목 전세대출 대상자가 만 19세에서 25세 미만 단독 세대주로 확대되었습니다. 질병에 걸리기 쉬운 추운 계절, 병원비가 두려운 서민들에게 참 반가운 소식도 있죠. 저소득층의 의료비 부담이 확 줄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여러 가지 달라진 정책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외에도 많은 제도들이 바뀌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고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은 잊지 말고 꼭 누리면서 올해는 모두들 웃을 일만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18년 달라진 정책이었습니다.